알리 구매율 높은 가성비 게임용 마우스 추천. 오늘은 Baseus 무선 블루투스 마우스를 소개해드릴게요. 최신 블루투스 오 점 영 기술로 끊김없는 연결을 제공해 유선 제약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또한 자동 클릭 기능으로 주변을 방해하지 않고 작업이나 재생을 할 수 있답니다. 천육백 디피 높은 해상도로 정확한 커서 이동을 즐길 수 있어 사용자 경험을 높여줘요. 게임이나 작업에 모두 적합한 디피 조정 기능도 갖추고 있어요. 무소음 클릭으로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고 인체 공학적 디자인으로 편안한 그립감을 제공해요. 게다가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비티 오 점 영 또는 비티 삼 점 영과 같은 다양한 연결 모드를 지원해요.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갖춘 Baseus 무선 블루투스 마우스, 한번 사용하면 더 이상 다른 마우스를 찾지 않게 될 거예요. 오늘은 노트북 데스크탑용 경량 무선 게이밍 마우스, 유선 이 점 사 지 비티 오 점 이, 최대 이십육 케이, 디피 알지비 백라이트 충전 베이스, 세 가지 모드 엑스 식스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마우스는 가벼운 무선 디자인으로 게임 중에도 편안한 움직임을 제공해줘요. 세 가지 모드 작동으로 다양한 게임 시나리오를 즐길 수 있고 최대 이십육 케이 디피 설정으로 정확성을 높여줘요. 알지비 백라이트 기능은 게임 설정에 세련된 터치를 더해주고 충전식 전원이 장착돼 배터리를 교체할 필요가 없어요. 오른손 방향으로 디자인된 이 마우스는 인체 공학적으로 편안하고 블루투스 이 점 사 그램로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해줘요. 이렇게 다양한 장점을 가진 엑스 식스 마우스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로지텍 지 오공이 히어로 마스터 유선 게이밍 마우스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마우스는 열한 개의 프로그래밍 가능한 버튼으로 개인 설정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요. 또한 삼 점 육 그램의 평형추 다섯 개를 조절하여 편안한 사용감을 느낄 수 있답니다. 광학 추적 방식을 사용하여 정확한 조작이 가능하고 충전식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또한 알지비 백라이트로 멋진 조명 효과도 즐길 수 있답니다. 게이머들에게 최적화된 이 마우스로 게임을 더욱 즐겁게 즐겨보세요.